클린스만 감독에게 경질이 통보됐습니다. 현재 미국에 머무르고 있는 클린스만은 자신의 전술 부재 지적엔 동의하지 않고 선수단 불화가 준결승전 패배에 가장 큰 영향을 미쳤다고 항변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오늘 발표 전 클린스만 감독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대표팀과 결별을 암시하는 글을 게재했습니다. 경질 발표 직전까지도 축협은 물론 선수들, 축구팬들과도 소통이 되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현재 상황이 어떤지 알아보겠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이 레알 소시에다드를 이 대 영으로 완파하고 챔피언스리그 팔 강행 가능성에 한 발 다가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강인은 없었습니다. 이강인은 레알 소시에다드전을 하루 앞두고 밝은 표정으로 최종 훈련장에 나왔지만 경기 세 시간 전 돌연 모든 명단에서 제외되며 경기에 결장했습니다. 이는 한국에서 전해진 심상치 않은 소식 때문에 피에스지 구단 내부에서 긴급회의 결과 이루어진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대체 피에스지와 이강인에게 무슨 일이 있었기에 무기한 출장 정지를 내린 것일까요? 이틀 전 영국 매체 더선에 한국에 관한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기사의 내용을 보면 한국이 아시안컵 사 강 요르단전을 앞두고 손흥민과 이강인이 다툼을 벌였고 이 과정에서 손흥민의 손가락이 탈구되는 부상을 입었다는 보도였습니다. 보도된 내용은 꽤 상세했습니다. 하지만 더선은 신빙성 없는 가십 기사들을 내보내기로 악명이 자자하기에 축구팬들은 이번에도 이 매체의 공신력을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해당 기사가 올라온 지 몇 시간도 채 되지 않아 대한축구협회는 대회 기간 중 선수들의 다툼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라고 소문을 공식적으로 인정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탁구장에서 마찰이 있었다, 물리적인 수준의 충돌까진 아니었다. 손흥민이 뿌리치는 과정에서 손가락을 다치게 됐다라며 구체적인 설명까지 덧붙였습니다. 물리적 충돌까지 빚어진 선수단 내분이 국내 매체도 아니고 해외 매체인 더선을 통해 보도되는데 축구협회가 발빠르게 인정한 것은 믿을 수 없을 만큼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그러자 클린스만 감독 선임을 결정한 정몽규 축구협회장의 책임론부터 클린스만 경질설까지 강하게 나오고 있던 상황이라 축구협회로 쏟아지는 비판 여론을 선수에게 돌리려는 언론 플레이 아니냐는 국민들의 여론이 터져나왔습니다. 실제로 더선의 기사가 나가자마자 축협은 국내 언론 보도를 통해 몸싸움이 벌어진 구체적인 상황을 언급하기도 했는데요. 이강인, 설영우, 정우영이 저녁 식사를 일찍 마친 뒤 시끌벅적하게 탁구를 쳤고 팀 단합을 중요시 여긴 주장 손흥민이 이를 제지하는 과정에서 몸싸움이 벌어졌다는 겁니다. 손흥민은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휴식을 하는 게 좋겠다며 좋은 말로 권했지만 이강인이 농담으로 받아들이면서 말다툼이 생겼고 손흥민이 이강인을 건드리자 이강인이 주먹으로 맞대응했고 다른 선수들이 이를 말리는 과정에서 손흥민의 손가락이 탈구됐다는 내용이었죠. 선수단 내부에서 일어난 일을 제대로 파악도 하기 전에 축협이 오히려 발벗고 나서서 선수들 사이를 이간질시키고 아울러 국민들의 관심까지 이쪽으로 돌리게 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가장 중요한 사실은 선수들 간에 발생한 일들을 보호해주기는커녕 바로 확대 보도 생산하며 자신에게 쏟아진 비난의 화살을 막기 위해 선수들을 방패막이로 활용하고 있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최악의 언론 플레이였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손흥민과 마찰이 빚어진 상황이 보도를 통해 알려지자 이강인은 십사 일 인스타그램에 언제나 저희 대표팀을 응원해주시는 축구팬들께 큰 실망을 끼쳐드렸다. 정말 죄송하다는 내용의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다만 당시 마찰에 대해서 언쟁이라고만 표현했고 실제로 몸싸움이 있었는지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과문을 본 축구팬들은 분노를 금치 못했는데요. 그러자 이강인은 주먹질을 하지는 않았다고 반박을 하고 나섰습니다. 이강인이 분쟁의 중심에 있었기에 구체적인 경위를 말하는 것보다 사과가 먼저라고 생각했기에 사과한 것인데 억울하다는 입장을 호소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과거 이강인을 평가한 벤투 감독과 선수들의 증언이 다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벤투 감독은 재임 시절 이강인을 적극적으로 기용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이강인은 월드컵을 앞두고 A매치 대표팀에 발탁됐지만 교체 명단에만 이름을 올린 채 벤치에만 머물렀습니다. 월드컵을 앞둔 평가전에서 이강인은 단 일 분도 출전하지 못했습니다. 경기장을 가득 채운 팬들은 연신 이강인을 외쳤지만 벤투 감독은 경기 중 다섯 명을 교체했음에도 이강인을 끝내 출전시키지 않았고 벤치에 있는 이강인에게 눈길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왜 이강인을 기용하지 않느냐는 질문에 벤투 감독은 귀가 두 개라 안 들릴 수가 없다. 선수를 선발하는 과정에는 개인의 재능과 실력보다 팀이 추구하는 가치가 중요시된다. 경기 중에 나는 팀이 어떤 부분을 필요로 하는지 분석하는데 이강인보다 다른 선수들을 투입하는 게 더 좋은 선택이라고 판단했다. 모든 선수가 출전할 수는 없다. 매번 선수 관련 얘기가 나오지만 모두 이강인이 출전하기에 적합한 상황이 아니었다고 일축했습니다. 당시 취재진은 손흥민에게도 같은 질문을 던졌는데요. 그 역시 강인이는 좋은 선수지만 강인이만을 위한 팀이 되면 안 된다. 감독님도 분명히 생각이 있으셨을 거다. 그런 결정에는 이유가 있을 것이다 라고 대답했죠. 연령별 국가대표팀에서 함께 활약한 선수들 역시 이강인은 선을 넘을 때가 있다. 선배가 혼을 낼 때도 농담으로 받아들이면서 끝없이 선배들에게 기어오른다. 정상 비정상의 문제가 아니라 문화가 다른 것은 확실하다라고 말한 모든 정황이 재조명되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이강인이 파리 생제르맹에서 레알 소시에다드와의 챔피언스 리그앙 차전 중요한 경기에서 선발은커녕 명단에서 제외되자 해외 매체들은 이를 주목하고 있는데요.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을 아시안컵 출전 이전까지 피에스지의 주축 미드필더로 꾸준히 기용했고 지난달 열린 툴루즈와의 트로페 대 샹피옹에서도 결승골을 성공시켜 승리 주역으로 활약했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경기 직전 있었던 사전훈련에서 활발한 훈련 모습을 보이며 아무런 문제가 없었던 것으로 보였던 이강인이었지만 결국 명단에서 제외된 것은 너무나 이상한 일입니다.
더군다나 피에스지 구단 측은 이강인이 바이러스에 감염되어서 출전할 수 없다는 짧은 코멘트만을 남겼을 뿐입니다. 수많은 팬들은 대체 하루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의문을 표하고 있는데요. 해외 매체들의 관심도 집중되고 있습니다. 영국 비비씨 스포츠는 손흥민이 손가락에 붕대를 감고 훈련에 참여한 장면의 사진을 게시하며 전 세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축구선수 중 한 명인 손흥민이 후배에게 폭행을 당하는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다라고 보도했습니다. 현지 축구팬들은 경기 열두 시간 전 긴급 브리핑으로 선발 명단에서 제외했다는 것은 다른 요소가 작용한 것 같다. 파리에 온 신입선수가 전 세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축구선수에게 폭행을 선물하다니 믿기 힘든 일이다. 피에스지 팬들은 부끄럽습니다. 국적이 문제가 아니다. 음바페랑 네이마르에게도 그렇게 해봐라. 한국의 선후배 관계가 거센 부분이 있다고는 들었지만 스포츠의 세계는 다 비슷합니다라는 반응이었죠. 이와 함께 토트넘 팬들은 붕대를 감고 훈련을 하는 손흥민을 더욱 안타까워하고 있는데요. 토트넘 공식 계정에서는 영어권에서 주로 쓰는 my가 아니라 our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우리 주장이라는 사진을 올려 응원을 보냈습니다. 해당 게시물에는 손흥민을 응원하는 많은 댓글이 달렸는데요. 소니는 훌륭한 주장이자 최고의 선수, 최고의 인간이야. 우리가 항상 너의 뒤에 있어. 아직 다친 손가락에 붕대를 감고 있잖아. 모든 수단을 다해 우리 소니를 지켜주세요. 우리의 선샤인 미스터 토트넘. 맞아, 소니는 완벽한 우리 캡틴이고 우리는 모두 네 편이야. 캡틴을 항상 응원하고 있어. 넌 영원한 나의 슈퍼히어로야. 걱정하지 마 소니. 내가 케이에프에이를 처리해줄게. 넌 열심히 축구만 하면 돼. 다시는 소니를 국가대표팀으로 보내지 마. 그들은 소니를 가질 자격이 없어. 소니가 국대로 가지 않게 평생 계약 연장을 해줘 스퍼스라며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도 클린스만 감독은 손흥민과 이강인 선수단 불화가 경기력에 영향을 줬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그 어떤 선수도 상처 입지 않고 일이 잘 해결되길 바라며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